네, 안녕하십니까. 직트럭 양효성 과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지금 화성에 오 톤 현대거 후축 서브 냉동 탑차 십육 년식인데 이 차량을 제가 지금 보러 왔거든요. 어, 손님하고 만나 뵈가지고 차량 내외관 상태 다 한번 체크해보고, 그리고 매입으로 갈지 뭐 직거래로 갈지 협의를 한번 보고 정확하게 내외관 상태도 한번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남겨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촬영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전체적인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면 외관 쪽으로 좀 부식기가 올라온 게 좀 눈으로 확인이 되고요. 그리고 뭐 시동 걸, 걸어보고 확인해 봐야겠지만 타이어 상태도 전체적으로 좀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 보시면 거의 뭐 갈 때가 된 것 같고, 지금 축 타이어도 마찬가지고요. 외관 쪽으로 보시면 좀 군데군데 기스난 게 보이긴 하는데 전체적인 뭐 차량 상태는 딱 십육 년식 정도 같아 보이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뭐 뒷면도 보시면 이게 지금 좀 햇빛이 밝아가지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외관 상태는 뭐 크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타이어나 아니면은 뭐 앞에 범퍼 쪽 도색을 해서 조금 외관 쪽으로 상품화를 만들어 놓으면은 되게 깨끗하게 잘 나와질 차량인 것 같습니다. 일단 보시면은 이 영상으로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, 어, 냉동기는 서브 냉동기고요. 화성 거 지금 서브 냉동기입니다. 그리고 뭐 하부 쪽도 보시면 부식기가 올라온 게 보이긴 하는데 이 정도는 크게 하자가 있는 정도라고 할 수는 없고요. 그리고 뭐 가장 중요한 하부, 하부도 크게 지금 겉으로는 누유 같은 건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범퍼는 이렇게 지금 부식이 많이 올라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외관적인 상품화 작업을 하면 기본적으로 다 말끔하게 처리가 되기 때문에 큰 문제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. 일단은 한번 차주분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오시면 시동이랑 걸어보고, 조수석 쪽보다는 이제 운전석 쪽은 훨씬 더 깨끗한 게 눈으로 보이죠. 그리고 지금 탑에도 지금 기스가 있는 게 따로 없는 것 같고요. 앞 타이어는 지금 탑 실내는 조르다가 설치가 되어 있고 스케이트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칸막이랑 지지대가 보이네요. 실내도 어, 생각보다 실내는 더 깔끔하네요. 네, 따로 실내는 볼 건 없을 것 같고, 길이랑 이런 것들만 전체적으로 잘 얼마나 나왔는지 같은 것들 뭐 정확하게 한번 재보고, 그리고 뒷문짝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안쪽도 깨끗합니다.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좀 아래를 좀 치울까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 괜찮습니다. 키는 꽂혀 있어요?
아니, 여기.
아, 주시면, 네, 감사합니다. 일단 실키로수는 이십구만 사천 정도 됐고, 그냥 냉동기는 잘 돼요?
예, 냉동기는. 차 매입하시는 데인가요?
매입도 하고 뭐 직거래도 하는데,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금액적으로 최대한 빨리 나갈 수 있는 것들로 확인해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많이 받아들일 수 있는 걸로 진행을 해봐야죠. 특이사항 같은 건 따로 없나요? 뭐 미션이라든지.
그런 크게 상황은 없고.
냉-, 서브 냉동기는 이제 이렇게 엔진이 달려있는 거라 시동이 걸리는데 좀 시간이 소요가 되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지금 엔진, 엔진 돌아가고 있는 소리 들리시죠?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은 미션을 내가 넣어봐가지고 좀 걸리는 것들이 있거나 너무 뻑뻑하도 뭐 케이블이나 이런 쪽으로 좀 이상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부드럽게 넣어봐가지고 문제없이 잘 들어가는지, 부드럽게 잘 들어가는지 기본적으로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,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한 십오 분 정도 만에 지금 십오 도 이상 떨어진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지금 중간에 제가 배터리가 꺼져 버려 가지고 어, 좀 급하게 좀 찍고 있는데, 일단 다른 데 좀 특이사항은 없고 이제 하부 쪽이나 엔진 쪽에 이제 누유나 그런 건 따로 없어 보이긴 하는데, 이제 부식이 조금 중간중간에 올라온 것들이 있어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거 말고는 따로 특이사항은 없어 보이긴 합니다.
어, 더워. 네, 방금 막 차는 다 봤고요. 차량 외관이나 뭐 이런 것들은 연식 대비 조금 빠져 보이는 정도고, 뭐 그렇다고 부식이 있어서 좀 그래 보이긴 하는데, 그렇다고 뭐 외관 쪽으로 뭐 어떤 부-, 특정적인 부분이 하자가 있거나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. 충분히 기본적인 상품화 작업으로 깨끗해질 수 있는 외관이고, 그리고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이제 하부 쪽에 부식기가 아무래도 뭐 염화칼슘 이런 것들이 이제 묻고 세차를 좀 바로바로 안 하게 되면은 부식이 좀 금방금방 올라오기 때문에 그런 점들하고, 그리고 뭐 이, 삼 축 타이어가 전체적으로 안 좋은 점, 이제 교환 시기가 다 된 점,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손님이랑 협의를 보고 뭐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직거래로 팔아 보실지, 아니면 매입 시세로 협의를 잘 봐가지고 조금 더 높은 금액에 뭐 매입 처리로 도와드릴지, 이거를 협의를 봐야 되는데, 방금 이제 저희한테 차량을 보여주신 분은 이제 여기 회사에서 관리하시는 분인 것 같고, 실질적인 차주분이 따로 계시기 때문에 차주분하고 마지막에 좀 더 조율을 잘 봐서 더 나은 쪽으로 뭐 진행을 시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